삼촌이에요. 엄마 장례식 신경 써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내 동생이 죽었는데 어쩌겠냐. 사람들 보는 눈도 있는데 내가 해야 할 건 해야지. 너도 이젠 중학생이니까 내 말 무슨 뜻인지 잘 알지?
네.
장례식 말이야. 돈이 한도 푸는 게 아니야. 내 이모들도 조금씩 보태긴 했지만 출가회인에 치면서 다들 쥐꼬리만큼 밖에 내놓지 않아서.
아, 네.
너도 알다시피 삼촌 혼자 벌어서 내 사촌 언니를 둘 키우다 보니 사실 한 푼이 아쉬운 처지거든. 그런데 내 엄마 장례에 백만 원이나 꼬라봤더니 최숙모 불만이 너무 커. 그래서 말인데 혹시 림만 남긴 돈은 좀 없지.
죄송해요. 엄마가 남기신 돈은 아마 없을 거예요. 사실 지난 학기 제 교복 살 돈도 없어서 엄마가 아는 분한테서 교복비를 빌렸었거든요.
어리석은 것이야. 제대로 키우지도 못할 거면서 애비 없는 새끼는 왜 나와 가지고. 여자 지장 내지를 돈도 못 모아놓고 대체 뭘 하며 살았다냐. 하긴 여자 혼자 몸으로 널 키운다고 돈 모아질 틈이나 있었겠냐만.
죄송해요. 돈은 제가 나중에 크면 꼭 갚을게요.
네가 퍽이나 갚겠다. 애비 애미도 없이 크게 생겼는데 공부나 제대로 하겠어. 보노마나 집안벌이나 겨우 하고 살겠지. 괜히 가난이 대물림한다는 말이 나왔겠냐?
말씀 중에 죄송한데 저희 엄마도 없이 고아로 됐는데 앞으로는 누구랑 같이 살아요?
그걸 왜 나한테 뭐니? 나도 모르지. 네. 이모들이랑 얘기해봤는데 다들 사는 게 고만고만한지라 선뜻 나서서 널 키워주겠다고 하는 사람이 없어.
정말 염치 없지만 저 삼촌 집에 가서 사는 건 안 될까요? 제가 믿고 의지할 사람은 삼촌밖에 없어서.
우리 집엔 빈방도 없고 미혼 아이들도 네 외송어도 결코 너를 반기지 않아. 여자의 적은 여자라고 우리 집에 오면 내 입장만 더 힘들어. 진단 걸 왜 모르니? 엄마 잃고 의지할 데 없어서 힘든 건 잘 알겠는데. 그렇다고 나한테 그 부담을 다 지우려고 하는 건 아니지 않아?
죄송해요. 그럼 전 이제 어떻게 해야 해요?
너처럼 부모 없는 애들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보육원이라는 곳이야. 거긴 나라에서 운영하는 데다 먹는 것 입는 거 걱정 없고 공부도 다 시키죠. 괜히 친척집에서 눈치 밥 먹고 그러니 거기가 훨씬 더 나아. 내가 알아봐 줄 테니 넌 아무 생각 말고 보육원에 갈 준비나 해.
네.
수연아. 갑작스레 엄마 잃고 많이 힘들지. 엄마 장례식에 갔던 삼촌인데 기억나니? 휠체어 타고 갔던.
아, 네. 엄마 외사촌 동생도 계신다는 분이시죠.
그래, 기억해줘서 고맙구나. 내가 친척들이랑 별로 왕래를 많이 하지 않아서 나란 존재가 많이 생소하겠지만 어릴 적엔 네 엄마랑 친하게 지냈었단다. 누나가 돌아갔다는 소식 듣고 너무 놀라고 안타까워서 혼자 남은 너도 걱정되고 아직 중학생이라고 들었는데 앞으로 누구랑 같이 살기로 했니?
그게 삼촌이 보육원을 알아봐 주신다고 했어요.
삼촌이랑 이모가 몇인데 널 보육원으로 보낸다고?
다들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절 맡아줄 여력이 없는가 봐요. 저는 괜찮아요. 전 이제 고아니까 보육원에 가는 게 맞죠.
그런 말이 어디? 한창 예민한 사춘기 시기에 거기 가면 분명 상처받을 텐데. 기분 나빠하지 말고 들어줬으면 좋겠는데. 너 혹시 우리 집에 와서 사는 건 어떻게 생각하니?
내 삼촌 집에서요?
싫어? 내가 휠체어 타고 다니는 장애인이라 아무래도 좀 그렇지. 맘에 안 내키면 거절해도 돼. 내 마음을 불편하게 했다면 내가 사과하마. 마음에 두지 마.
아니에요. 삼촌이 장애인이라 불편하게 생각한 적 없어요. 다만 제가 간다고 하면 숙모가 불편해하실까 봐.
미숙모 그런 사람 아냐? 널 데려오자고 제의한 것도 이승보고. 초등학교에 다니는 우리 지역에도 누나가 생기면 좋겠다고 들떠 있어. 너만 동의하면 우리 가족은 상수되고 널 환영한단다.
제가 가면 돈도 많이 될 텐데 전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서요.
절대 그런 거 아니야? 우리 부부는 다 큰 딸 공짜로 얻어서 좋고 우리 지역에도 예쁘고 똑똑한 누나 생겨서 유지되고 든든히 할 거야. 우리 서로 보듬고 다독이면서 새로운 가족이 되는 거 어때?
고마워요, 삼촌. 받아주신다면 제가 염치불구하고 갈게요.
사실 어릴 때 엄마랑 제가 살던 집에 삼촌이 휠체어를 타고 왔었던 모습을 어렴풋이 기억하고 있어요. 명절이라고 고기랑 생선이랑 과일을 잔뜩 싸서 주고 하셨잖아요.
그걸 기억하고 있었니?
휠체어에 앉아있던 삼촌 모습이 엄청 크게 느껴졌던 행복한 기억이에요.
날 그렇게 생각해 주었다니 고맙다 수연아. 남들처럼 풍족하진 않지만, 아니 오히려 가난하고 별 볼일 없는 집이지만 날 믿고 우리 가족이 돼준다니 고맙다. 넉넉하진 않지만 편히 쉴 공간 하나는 삼촌이 보장해주마. 수연아, 이게 얼마만이니? 우리 얼굴 못 본 지 십 년은 됐지. 미혼 그렇게 되고 쭉 못 봤으니까 말이야. 세월 참 빨리.
네, 삼촌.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그래, 잘 커줘서 고마워. 듣자 하니 너 프랜차이즈 음식점에서 요즘 한창 잘 나간다며?
네, 어떻게 하셨어요?
역시 피는 못 속이는 구나. 네 엄마도 어릴 때부터 음식하는 걸 유난히 좋아했거든. 그래서 돈은 많이 벌고 있니?
그냥 저냥 저희 가족 먹고 사는 데는 부족하지 않을 만큼 벌어요.
가족이라면 그 장애인 외삼촌의 경우 십 년 걷어준 걸 가지고 뭔가 좀 타령이냐? 아니, 이제 보니 그 사람들 정말 못된 인간들인데. 너한테 부양받고 뜯어먹으려고 널 데려간 거잖아.
저희 가족 모욕하지 마세요. 아무도 안 받아주는 절친딸처럼 품어주신 따뜻한 분들이세요. 십 년 만에 갑자기 연락 오셨어는 다짜고짜 저희 가족 디스하는 거 하지 말아주실래요? 별로 유쾌하지가 않아서요.
아, 그래 미안하다. 내가 죽은 네 엄마 생각도 나고 울적해서 그만 실수한 것 같구나. 사실 오늘 어렵게 연락한 건 너한테 부탁할 일이 있어서요.
부탁이라고요.
네 큰사촌 언니가 대학 졸업하고 공시생 생활만 오 년을 하면서 하나는 공부는 안 하고 사채를 끌어다 썼어. 그 빚이 눈덩이처럼 커져서 이젠 일억이 되었는데 우리가 무슨 돈이 있어서 그걸 갚겠니? 하루가 멀다 하고 무서운 놈들이 찾아와서 돈 갚으라고 협박하는데 네 언니는 방구석에 틀어박혀 나오지도 않고 미숙모는 갱년기에 우울증으로 힘들어하다가 가출해버리고 네 작은 사촌 언니는 유부남이랑 바람나서 위자료를 지불하느라 집에 있는 돈 되는 물건은 다 팔아버리고 연락도 안 돼.
당장 다음 달 월세 내기도 어려운데 이 일을 어떻게 해야 좋을지 내가 앞이 캄캄하면서 잠이 안 와와 그러셨어요.
그런데 그걸 저한테 얘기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너한테 돈 좀 끌 수 없을까 해서 넌 큰 사업을 하니까 돈 많이 벌 거 아냐?
저 아직 그렇게 큰 돈 못 벌어요. 이제 겨우 입소문 타기 시작해서 매출은 오르고 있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서 불안한 게 사업이란 거잖아요.
거짓말 하지 마. 너 밀양 아빠한테 벤츠도 뽑아주고 니들 비싼 동네 신축 아파트로 이사도 갔다며? 에이 양아빠 내 아들 미국 유학 비용도 너가 다 했다고 들었어. 그런데 돈이 없다고? 그걸 나보고 믿으라고?
그건 제가 해준 게 아니니까요.
너가 아니면 또 누가 있단 거야? 휠체어나 타고 다니는 밀양 아빠가 본인 힘으로 부자가 됐을 일은 없을 테고 일개 장애인한테 그만한 대우를 해줄 부인도 있을 리가 없잖아.
제 친아빠가 해준 거예요.
친아빠? 너한테 친아빠가 어린이 처음부터 아빠는 없었잖아.
처음부터 아빠 없는 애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삼초 말 진짜 웃기게 하는 재주 있네요. 알고 보니 제 친아빠는 꽤 큰 회사를 운영하시는 사장이었더라고요. 경리사무원으로 일하던 엄마와 사랑에 빠졌지만 친할머니의 반대가 너무 심하시고 엄마랑 결혼하는 즉시 아빠를 회사 후계자 자리에서 빼버리겠다는 협박에 엄마는 임신 사실조차 아빠한테 알리지 못하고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도망가서 혼자 몸으로 절 낳고 키우셨대요. 최근에야 당시 엄마랑 같이 일하던 동료를 통해 저의 존재를 알게 된 안팎에서 여기저기 수소문해서 절 찾으신 거고요.
참 나 내 동생이지만 네 엄마 멍청한 건 알아줘야 한다니까. 부잣집 남자아이를 임신했으면 어떡하던 사모님 자리는 차지했어야지. 임신한 몸으로 혼자 도망을 간다니. 그때 비겁하게 도망가지만 않았어도 몹쓸 병에 걸려 죽지도 않았을 거잖아. 답답하고 불쌍한 거 평생 도움이 안 되는 거.
그만하세요. 그런 말씀을 듣는 거 상당히 불편하네요.
그래 알았어. 이젠 너도 부자 친아빠 찾았으니 더 이상 남의 집에서 눈치밥 안 먹어도 되고 잘 됐구나.
저 눈치 밥 먹은 적 없어요. 친딸처럼 사랑으로 절 키워주신 부모님을 그런 식으로 모욕하지 마세요.
그래, 그래. 어쨌든 넌 이제 사업도 성공했고 돈 많은 친아빠도 찾았으니 주변을 둘러보면서 베풀 수도 있는 거 아니니? 피를 나눈 이 못난 산천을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도와주면 안 되겠니? 빚에 쫓겨서 우리 가족 모두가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니야.
그건 어려울 것 같으니까 다른 데 알아보세요. 뭐야?
남이나 다름없는 사람들한텐 어마어마한 것들을 척척 베풀면서 네 엄마 친동생인 나한테는 겨우 돈 몇 천만도 못 해주겠다고. 너 그러는 거 아니야? 죽은 네 엄마가 하늘에서 통탄할 일을 저지르지 마. 누가 뭐래도 우린 피를 나눈 혈육이야.
피를 나눈 혈육이라고 하셨어요? 오갈데 없는 저를 보육원에 보내시려고 하신 분, 입에서 나올 말은 아닌 것 같은데요. 다리도 불편하고 형편도 넉넉하지 않는 양반의 집에 저를 보내놓고 십 년 동안 단 한 번이라도 절 찾아온 적 있었어요. 연필 한 대 옷 한 벌 사주신 적은 있었고요. 처음부터 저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사람처럼 철저하게 저를 외면하고 살아오셨으면서 제가 나름 성공하니까 이제야 연락 와서 손님이시는 거 부끄럽지도 않으세요? 그쪽은 양심이란 것도 없어요. 우리 엄마가 하늘에서 통탄하신다고요? 감히 우리 엄마를 들먹일 자격이나 되시고 그런 소리를 내뱉으시는 거예요. 피를 나눈 사람이 저를 보육원에 보내려고 할 때 엄마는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구천을 맴돌고 계셨을 거란 생각은 못 하시나 봐요.
그래, 그땐 미안했다. 내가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어. 무릎을 꿇으라면 꿇고 네가 하라는 대로 다 할게. 다른 친척들이랑도 왕래할 수 있게끔 내가 중간에서 다리를 놓아줄게. 그러니까 우리 가족 좀 살려주면 안 되겠니?
친척들이요? 자기들한테 부담이 갈까 두려워서 어린 나한테 따뜻한 위로 한마디 없이 슬슬 살피하기만 하던 치졸하고 비열한 인간들 말인가요? 왕래는커녕 두 번 다시 안 보고 싶은 낯짝들인데요.
그래, 미안해. 네가 보기 싫다고 하면 안 보면 그만이지 뭐. 그냥 돈만 좀 꺼지면 안 될까?
끝까지 돈, 돈, 돈.
뻔뻔함에도 정도가 있지. 어른한테 이런 말. 죄송하지만 뇌구멍이라도 나셨어요? 아직도 저한테 빌릴 돈이 있어 보이세요? 엄마가 왜 도움 요청 한 번 안 하고 혼자서 힘들게 저를 낳았었는지 이제야 이해가 가네요. 이기적이고 양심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집단인간한테 뭘 기대했겠냐고요?
이게 보자 보자니까 어른한테 못하는 말이 없네. 네가 사장님은 다 야부잣집 딸로 복귀했다고 눈에 뵈는 게 없어. 내가 너 싸가지가 바가지인 인성 파탄자라고 소문이라도 내서 사업 망하게 만들어줘.
그럴 능력은 되고 큰소리세요. 자신 있으면 어디 한번 해보시지요? 근데 아저씨의 근거 없는 비방, 조롱, 홀대됨이 과연 나를 부숴 버릴 수 있겠는지? 그게 저도 궁금하네요.
그래, 내가 저 따졌어. 네가 이겨서 인정할게. 그러니까 돈은 언제 줄래? 그만큼 발산했으면 미워도 다 해소됐을 거 아니야?
뻔뻔하고 답답한 인간이 끝까지 동동거리는 꼴이란. 갚을 능력도 없는 주제에 맡겨둔 것만 향 돈을 달라고 징징대는 꼴이란. 이봐, 요컨대 아저씨, 당신이랑 당신 가족들한테 줄 돈은 십 원 한 장 없고요. 역겨우니까 다신 내 앞에 나타나서 구걸하는 꼴 보이지 말아요. 그 후에 외삼촌은 돈 달라는 전화를 몇 번이나 해왔지만 다 무시했어요. 친척들과도 일체 연락을 하지 않고 있기에 외삼촌 가족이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는 저도 잘 몰라요. 다만 평생 제대로 된 직장에 다닌 적 없고 돈 떨어질 때마다 일용직으로 나가서 며칠 벌다가 다시 놀다가를 반복하던 외삼촌이 이제 와서 제대로 된 직장에 취직할 리가 만무하고 집에서 몇 년이나 놀고 먹는 사촌 언니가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할 가능성도 낮기에 지금쯤은 월세도 못 내서 쫓겨나고 사채업자들을 피해서 도망 다니고 있는 게 아닐까 생각해봐요. 아니에요. 좀 무서운 사채업자들한테 어디 섬이나 공장에 끌려가서 싼 노동력으로 쓰이고 있을지도 모르는 일이죠. 한편 저는 친아빠의 양부모님과 자주 모임을 가지면서 행복하고 보람찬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